안녕하세요. 베루스아카데미 문진철입니다. 시리즈 마지막 네 번째 영상이네요. 앞 세 개의 영상에서는 채드윅에서 대다수의 학생들이 속해 있는 그룹에서 기본이 되는 학생들이 수학 공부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와 각 학년별 토픽과 시험 유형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학부모님들은 궁금해하실 겁니다. 베루스에서는 어떻게 할 거냐? 거기에 대한 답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이 슬라이드를 함께 보겠습니다. 여기에는 9학년, 10학년, 그리고 DP 과정에서 배우는 전체 토픽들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11학년부터 배워야 하는 토픽은 제가 계속 강조하고 있는 대다수의 학생들이 선택하게 될 IB Math SL AA입니다. 그럼 학년별로 베루스에서 진행 예정인 토픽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9학년 때는 학교에서 다루는 전체 진도에 대해 수업할 것이며 10학년 토픽 중 70%의 정도의 선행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10학년 때에는 학교 진도와 11학년 토픽들 중 관련성이 높고 1학기 때 진도를 계획하고 있는 토픽들 위주로 나갈 예정입니다. 이처럼 우리 베루스에서는 자체 커리큘럼을 통해 적당한 양의 진도와 적당한 양의 선행이 이루어지는 효율적인 수학 수업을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Algebra 1, Algebra 2, Pre-Cal처럼 덩어리 수업이 아니라 시기별로 중요 토픽들을 정리해서 필요 이상의 공부를 지양하는 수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9학년, 10학년 학생들을 위한 밸런스 수학 수업입니다. 자체 커리큘럼 진행 중 학교 시험 일정이 잡히면 시험 대비 수업으로 진행될 것이며 시리즈 세 번째 영상에서도 다뤘던 crit별 시험 대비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또한 진도를 나가면서 마치게 되는 중요 토픽별 학업 성취도 평가를 시행할 예정입니다. 만약 학생들이 통과 점수에 못 미칠 시 추가 문제풀이도 실시할 것입니다. 그리고 수업이 끝날 때마다 나가는 숙제의 철저한 관리를 통해 학생들에게 부족한 부분에 대한 추가적인 리뷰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참여하는 베루스 수학 수업은 9학년부터 12학년 때까지 우리 아이들이 적절한 공부를 통해 원하는 성과를 생산해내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각 학년별 필수 토픽의 정리와 적당한 양의 선행을 통해서 말이죠. 믿고 보내주시면 훌륭한 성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전체 시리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